에스엠벡셀이 금일도 주가 십사 퍼센트를 돌파한 거 확인하셨나요? 저희는 이번 전기차 배터리 정치 테마 흐름 속에서 가장 크게 움직일 종목을 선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바닥 구간을 형성한 이후 저가 영역에서 단기 거래량이 유입되기 시작했으며 자동차 업황이 개선될 경우 수급이 본격적으로 집중되며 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귀찮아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에스엠벡셀은 자동차 엔진 미션 계통의 워터펌프, 오일펌프, 실린더 헤드 등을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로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데요. 동시에 국내 유일의 건전지 브랜드를 기반으로 알카라인, 망간, 니켈수소, 리튬이온 등 다양한 일 차 전지와 산업용 군수용 특수전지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리튬 앰플 전지 생산시설 투자를 결정하며 차세대 고부가가치 전지 사업으로 확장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는 우오현 회장이 트럼프 초청 행사에 참석하며 정치 테마주로도 인식되어 수급이 강화되었고, 현대차, 기아의 미국 시장 점유율 상승세까지 더해지면서 전기차 플러스 배터리 정치 테마의 복합 모멘텀을 보유한 종목으로 주목받고 있죠. 차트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 내내 이어지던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며 본격적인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저점 천백삼십 원대에서 출발해 최근 이천 원대까지 약 두 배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갭상승 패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권에 진입하면서 조정이 예상되나 이미 뚜렷한 지지세가 형성되고 있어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을 예측하여 전일 홀딩 후 금일 십사 퍼센트 상승 달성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에스엠벡셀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 배터리 정치 테마를 모두 갖춘 종목을 선별해드렸습니다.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으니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